I never came.
안녕하세요. 시계를 좋아하는 남자 가문입니다. 벌써 새해가 밝았네요. 다들 올해 2025년은 하는 일 다 잘 되시길 바라고요. 오늘은 제가 저번에 예고했던 것처럼 알리에서 시계하고 시계 아이템들을 좀 사왔거든요. 어떤 걸 구입을 했을까? 원래는 제가 크게 뭘 살 생각은 없었는데 그때 광군제였나? 벌써 한 달 전인데 이제서야 올리게 된 점 죄송합니다. 광군제 다음에 블랙 프라이데이까지 하나 둘 장바구니 넣다 보니까 생각보다 이만큼 구입을 하게 된 것 같아요. 덕분에 이런 컨텐츠도 나오고 나쁘지는 않죠. 제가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내돈내산입니다. 절대 광고는 아니고요. 사실 제한이 몇 번 오긴 했지만 크게 하고 싶은 마음이 없어가지고 일단은 제가 주문한 걸 종류별로 한번 나누어 봤거든요. 크게 세 종류가 되는데 첫 번째로는 시계 케이스, 두 번째로는 시계, 세 번째로는 시계 아이템. 시계 아이템에는 스트랩도 있고 버클도 있고, 사실 다른 것도 좀 많이 사고 싶었는데 아무래도 검증된 게 많이 없다 보니까 차마 결제 버튼을 못 누르겠더라고요. 그나마 제가 산 거는 검색도 해보고 아니면 제가 기존에 쓰고 있던 것들 괜찮다 그런 것들만 산 거라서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럼 이걸 왜 샀는가, 가격은 얼마인가, 그냥 간단하게 그 정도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제가 산 걸 따라서 사도 되긴 하거든요. 근데 지금은 아마 할인이 안 되어 가지고 사실 큰 메리트가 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냥 정말 필요하다 그러면 사도 되긴 한데 저는 굳이 그냥 오늘은 재미로 봐주시는 게 가장 베스트다. 자, 먼저 이 시계 휴대용 케이스, 이 디자인으로 된 건 많이들 보셨죠? 이건 정말 가격이 저렴해 보여서 산 건데 개당 2640원이거든요. 솔직히 이거는 좀 많이 별로입니다. 제가 기존에 가지고 있는 이 제품하고 비교를 해보면 확실히 퀄리티 차이가 많이 나요. 가격도 거의 차이가 안 나는데 말이죠. 만약에 이게 필요하다 그러면 저랑 똑같은 걸 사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가격이 조금 더 나가더라도. 그래서 이거는 실패다. 그 다음으로 인조가죽으로 만든 19 휴대용 시계 케이스입니다. 제가 기존에 29를 지금 가지고 있는데 19도 좀 필요할 때가 많거든요. 그동안 19짜리도 한번 사보려고 찾아봤는데 생각보다 이 디자인으로 된 게 좀 많이 비싸더라고요. 제 기억으로는 한 3만원 그렇게 했던 것 같은데 광군제라는 행사를 할 때 처음에 사면 1432원, 그 다음 하나 더 추가하면 가격이 더 올라가고, 그렇게 해서 현재 보이는 블랙 컬러는 1432원, 이게 정말 싸죠. 오렌지 컬러는 9,500원, 그린 컬러는 10,600원, 이렇게 가격이 조금씩 올라가더라고요. 세 개 다 해도 2만원이 조금 넘는 가격이라서 가격은 나쁘지 않습니다. 다만 가격이 제가 싼 걸 사서 그런지 하자가 있는 부분들이 좀 있더라고요. 위에가 좀 벌어진다거나. 그래도 그냥 가격을 생각하고 막 사용하기에는 정말 나쁘지 않다. 제가 이 시계 케이스를 좋아하는 이유가 뭐냐면 편합니다. 저도 나중에 이런 스타일로 한번 제 브랜드를 걸고 만들어 볼 예정이긴 해요. 물론 계획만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 천연가죽으로 만든 19 휴대용 시계 케이스입니다. 제가 사용하면서 이렇게 슬라이드로 된 걸 정말 선호하거든요. 슬라이드도 사용해보고 똑딱이로 된 것도 사용해보고, 확실히 슬라이드가 시계를 안전하게 빼기도 좋고 넣기도 좋고, 특히 이 슬라이드 방식으로 된 시계 케이스 중에 덮개가 달린 것도 있고 육각으로 된 것도 있거든요, 대표적으로. 근데 현재 보이는 이 디자인은 이렇게 순간적으로 뒤집어도 덮개 때문에 낙하 사고가 그렇게 크지 않은 편입니다. 가격은 제가 뒤에 구입을 했기 때문에 할인은 많이 못 받은 것 같아요. 가격은 32,300원에 구입을 했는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천연 가죽으로 만든 것 치고는 괜찮다, 저렴하다고 생각을 해요. 이번에는 2구 휴대용 시계 케이스, 이건 인조 가죽으로 만든 거고 육각 형태로 되어 있다는 점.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런 육각 형태가 시계를 어디 두었을 때 정말 안전하다는 큰 장점이 있고, 다만 이 덮개가 이렇게 쫙 펼쳐지기 때문에 거꾸로 했을 때 시계 낙하 사고가 있을 수는 있다. 가격은 인조가죽이라서 28,572원에, 컬러는 촬영할 때 좀 다른 느낌이 날 것 같아서 이런 밝은 그린 컬러로, 마지막으로는 보통 펠리칸 케이스로 많이 부르는 디자인입니다. 실제로 펠리칸 브랜드가 유명하죠. 대표적으로 블랑팡 브랜드가 피프티 패덤즈 시계 케이스를 이 펠리칸 브랜드로 사용하고 있을 정도로 정말 꽤 유명한데, 안 그래도 저도 한번 사볼까 라고 생각만 하다가 알리에서 비슷한 파는 걸 보고 여기에 제 회사 로고까지 직접 커스텀해서 이렇게 구입을, 사실 로고만 좀 제대로 나오면 이 스타일로 여러 개 만들어 볼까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지금 보다시피 그냥 스티커로 너무 대충 해서 만들어 주더라고요. 제가 샘플로 판다고 했는데도 말이죠. 그래서 이왕 만들 거면 돈을 조금 더 투자해서 펠리칸 브랜드에서 대량으로 제작을 할까 그런 고민도 지금 하고 있는데, 그 대신 이 제품 가격이 69,600원, 펠리칸 브랜드에 비해서 확실히 저렴하긴 합니다. 하여튼 로고만 그렇지 전체적인 퀄리티는 좋은 편입니다. 보다시피 시계 6piece까지 넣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시계를 많이 어디 멀리 갈 때 이 케이스에 넣고 가면 정말 좋다. 일단 사용을 좀 오래 해보긴 해야 될 것 같아요. 안에 스펀지 방식도 약간 신경을 많이 쓴 것 같죠. 그 다음으로는 시계 트레이입니다. 제가 가장 많이 애용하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시계 트레이거든요. 저는 집에 가면 그냥 귀찮아서 트레이 위에 보통 많이 벗어두는 편이거든요. 집에 오자마자 시계를 풀고 시계 보관함에 넣기에는 솔직히 좀 귀찮거든요.
그래서 그냥 이 트레이에 올려놓고 다음날 바로 착용하기도 하고, 아니면 시간이 남을 때 시계를 보관함에 넣고 다른 시계를 트레이에 올려놓고, 그래서 한번 지금 이렇게 사본 건데 사이즈는 스몰, 라지 그냥 구입을 다 했고, 장점은 천연가죽, 그리고 빈티지 느낌도 많이 나고 그냥 전체적인 분위기가 정말 괜찮아요. 가격도 라지 사이즈가 27,350원, 스몰은 18,250원, 두 개 다 합쳐도 4만원 조금 넘죠. 근데 제가 또 여기서 할인을 받았는지 41,033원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네요. 그 다음으로는 시계입니다. 시계는 두 피스를 샀는데 알리 대표 브랜드로 알려진 이 브랜드, 이걸 호로랜드? 롤랜드? 뭐라고 발음해야 될지는 잘 모르겠어요. 저도 검색을 많이 해봤거든요. 대부분 뭐 호로랜드, 롤랜드 많이 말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구입한 모델은 F018 체코 파일럿 시계 디자인을 하고 있죠. 지금 현재 이 디자인을 하고 있는 메이저 브랜드에서 찾는다면 론진의 마제텍이라는 모델이 있거든요. 이 체코 파일럿 시계 근본이 론진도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이 모델이 43mm로 큰 점도 있고 가격이 500만원대, 상당히 비싸죠. 크기가 40mm만 되었다면, 그렇다면 비싸도 한번 구입을 고려를 해볼 텐데, 그나마 옛날에 복각으로 1935 마제텍 모델이 있긴 하거든요. 그걸 구해보려고 했는데 그건 나온 지 좀 오래되어 가지고 단종이라서 중고로 나올 때까지 좀 참아야 될 것 같고, 제가 후기도 찾아보고 알리에서 전 모델을 다 뒤져봤거든요. 확실히 이게 가장 낫다. 가격은 127,911원, 엄청 싸죠. 제가 원하는 건 다 갖추고 있어요. 다만 아쉬운 건 이 다이얼 로고. 그래서 제가 나중에 다이얼 로고를 한번 변경을 해볼까 하는 그런 생각이고, 또 무브가 시굴 칼리버 ST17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오버올 아니면 호환이 되는 미요타 무브먼트로 한번 바꾸어 볼까 합니다. 그래서 이거 커스텀기 영상으로 한번 만들어 볼까 생각 중이고, 제가 이 모델을 사면서 재밌는 이야기가 있거든요. 주문을 하고 조금 있으니까 이 시계를 파는 애들이 야, 이 시계 재고가 없다, 차라리 이걸 사라, 그러면서 더 비싼 시계를 보여주더라고요. 나는 이런 시계 필요 없다, 나는 내 컨텐츠로 이 시계가 필요한데 리뷰를 할 생각이다 라고 하니까 갑자기 한 1분 뒤에 재고가 있는 걸 찾았다, 그러면 이걸로 보내줄게, 이렇게 답장이 오는 거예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제가 구입한 가격이 너무 싸니까 아마 다른 시계로 추천을 하지 않았나. 다음날 보니까 가격이 다시 18만원으로 올라져 있더라고요. 광군제가 끝나서. 그래서 아마 없다고 하고 다른 시계를 추천한 게 아닐까 싶고, 제가 이것 때문에 스트랩도 따로 주문을 했습니다. 지금 그것도 달아줄 예정이고, 그 다음으로 제가 구입한 건 같은 브랜드에서 나오고 있는 독일 비유렌 파일럿 시계입니다. 야광 다이얼이 특징이고, 사실 이거는 제가 그냥 보고 있다가 대략 가격이 한 18만원, 20만원 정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후기를 보려고 네이버에 검색을 했는데 중고나라에 이걸 팔고 있더라고요. 한 13만원. 가격도 싸고 가까운 거리에 계시길래 가서 직접 사왔습니다. 제가 집에 와서 보고 와, 현재 라코에서 출시하고 있는 오리지널 모델 이 케이스 쉐입을 정말 잘 따라했구나.
저렴하게 경험을 해보고 싶은 분들은 이 시계도 정말 괜찮다. 아쉽게도 사이즈는 42mm 밖에, 그래도 파일럿 시계는 원래 좀 약간 크게 착용하는 맛이죠. 케이스 측면에 보면 이런 engraving이나 case back에 이런 디테일들을 잘 살려놓았고, 다이얼 내부나 hands quality는 나무랄 게 없는 것 같아요. 이건 나중에 제가 리뷰를 제대로 해보도록 하고, 그 다음으로는 시계 아이템입니다. 제가 가장 많이 구입한 건 핀 버클. 일단 파네라이 시계가 있기 때문에 파네라이 핀 버클을 3개를 주문을 했는데, 두 가지는 skull 디자인, 하나는 잠수함 디자인. 가격은 8,630원, 11,400원, 마지막으로 잠수함 디자인은 왜 비싼지는 모르겠는데 18,700원. 예전에 제가 이런 핀 버클을 많이 가지고 있다가 파네라이 시계를 몇 개 팔면서 같이 다 팔았는데, 조만간 44mm 모델 베타리니 모델을 구입을 해볼까 하고 그때 사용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아니면 좀 터프하게 submersible 모델을 구입을 하거나, 하여튼 겸사겸사 구입을 해놓았다. 다른 건 그냥 일반 핀 버클이에요. 그냥 언제 쓰일 것 같아서 클래식해 보이는 디자인으로 몇 개 샀는데 2,020원이거든요. 솔직히 퀄리티 이거는 별로예요. 사지 마세요. 그 다음으로 평범한 핀 버클인데 그냥 디자인은 약간 각진 걸로 개당 1,700원, 컬러별로 다 구입을 해놓았거든요. 그래서 사놓으면 언젠가는 쓰이겠죠. 그 다음으로는 오메가 로고가 달린 이 레플리카 핀 버클. 제가 오메가 시계가 좀 있다 보니까 거기에 사용하려고 지금 이렇게 개당 한 3,000원 정도? 이것도 혹시 몰라서 컬러별로. 마지막으로는 스트랩 한 개밖에 구입을 안 했거든요. 그냥 특이해서 가오리 가죽으로 만든 것 같은데 실제 설명에는 가오리 가죽이라는 말은 없습니다. 퀄리티는 나쁘지 않아요. 29,000원에 이런 스트랩을 만들어 준다는 자체가 정말 좋고, 다만 아쉬운 건 요즘 많이 하는 quick release 기능이 안 되어서 이거는 좀 아쉽긴 하네요. 이거는 나중에 제가 스트랩 제작자한테 따로 한번 달아달라고 예정이고, 컬러를 블루로 산 이유가 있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오메가 시마스터 다이버 300m 모델, 여기에 한번 달아줄까 해요. 자, 오늘 이렇게 가볍게 알리에서 산 시계하고 시계 아이템들을 한번 소개를 해봤는데요. 제가 산 것들 중에서는 실제로 사용하기에는 전혀 불편함은 없을 거예요. 제가 선호하는 것들. 그리고 다음에 이 체코 파일럿 시계, 이걸 지금 어떻게 커스텀을 해야 할지 고민 중인데 돈을 써야 되나? 이런 생각도 들고, 아니면 다이얼 디자인만 바꿔볼까? 한번 고민을 해봐야 되겠습니다. 이거는 일단 착용도 좀 해보고. 자, 그럼 모두 2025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여기서 끝.